어, 저는 현재 광교 호수중학교를 다니는 이승빈이라고 합니다. 세 번째이고 해설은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. 이번에 그분께서도 좋아하셔가지고 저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여러 개의 건물들을 보여줬거든요. 가장 아름다운 건물들까지. 그분이 사진 찍는 거를 되게 좋아하셨어요. 그래서 사진 찍는 거를 좋아해줘가지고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가장 좋아했던 건물은 향원정이랑 저희 근정전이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경회루였던 것 같습니다. 그분이 성격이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 소박한 성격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소박한 향원정을 굉장히 예뻐, 예쁘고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. 어, 저는 끝까지 이번이 처음이거든요. 굉장히 좋았습니다. 향원정까지 돌아서 여기까지 온다는 것이요. 제가 오히려 좋아하는 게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알려주는 걸 수도 있다 보니까 해설 활동이 굉장히 재미있는 것 같아요. 경회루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근정전이랑요. 첫째, 경회루는 굉장히 아름답고 잡상들도 꽤 많으면서 이 경회루에서는 여러 가지 세레모니들이 치러졌던 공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. 또한 근정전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의식이 치러졌던 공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이 듭니다. 단청도 잘 칠해져 있고 가장 잘 복원되어 있고 가장 넓은 공간이기 때문입니다.